안녕하세요. 꽃시니어 정보통입니다. 오늘은 무릎이 자주 시큰거리거나 걷기 힘드신 분들께 꼭 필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도 무릎 때문에 걷기가 불편하거나 계단 오르내릴 때마다 아이쿠야 하고 소리가 절로 나오시는 분 계신가요? 저도 요즘 주변 어르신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허리보다도 무릎이 더 불편하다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무릎 건강을 지키기 위한 아주 실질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차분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부디 이 영상이 끝날 무렵엔 나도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겠다 싶은 마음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무릎 통증의 원인부터 알아볼게요. 우선 왜 무릎이 아픈 걸까요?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관절의 연골이 닳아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무릎 관절은 우리가 걷고, 앉고, 일어설 때마다 계속 사용되는 부위다 보니까 오래 쓸수록 닳을 수밖에 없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체내 콜라겐과 연골세포가 줄어들고 이런 변화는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에요. 자세가 안 좋거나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운동을 안 하거나 반대로 과한 운동을 하거나 이런 생활 습관들이 쌓여서 무릎을 더 아프게 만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체중을 조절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무릎은 몸무게의 거의 두 배에서 세 배까지 하중을 받거든요. 조금만 살이 빠져도 무릎에 가는 부담이 훨씬 줄어들어요. 두 번째는 바른 자세. 앉을 때 다리를 꼬는 습관, 바닥에 무릎을 꿇는 습관, 다리를 쭉 뻗은 채로 오래 앉아있는 습관 모두 무릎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꾸준한 근육 운동이 정말 중요해요. 무릎을 직접 보호해주는 건 근육이기 때문이에요. 무릎 주변, 특히 허벅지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을 매일 조금씩 해보세요. 어르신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의자에 앉아서 다리 뻗기예요. 등을 곧게 세우고 양손은 의자 옆을 잡은 채로 한쪽 다리를 천천히 쭉 뻗어주세요. 무릎을 완전히 펴지 않아도 괜찮고요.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있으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한 번에 다섯 번씩 양쪽 번갈아 가면서 하루에 세 번만 해도 무릎이 한결 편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칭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보세요. 또 밤에 자기 전엔 다리를 벽에 올려두고 잠시 쉬어보는 것도 좋아요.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붓기도 줄어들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영양소 섭취입니다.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무릎 연골 자체가 많이 닳았다면 그걸 채워주는 영양이 필요하겠죠. 요즘은 관절에 도움되는 건강기능식품들이 많습니다.
콜라겐이나 엔아세틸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 같은 성분들이 포함된 제품들인데요. 이런 건 무릎에 영양을 공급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 영상에선 제품을 직접 소개하진 않지만 설명란에 참고하실 수 있는 자료를 남겨둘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이미 통증이 심하시다면, 이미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일단 무리한 운동은 절대 피하셔야 해요. 통증이 심한데도 계속 걷거나 무릎을 꿇으면 오히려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병원에 가서 주사나 물리치료를 받는 것도 필요할 수 있어요. 그 외에도 무릎 보호대나 냉찜질 같은 도움되는 도구들도 있으니까요. 상황에 맞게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며 무릎이 아프면 마음도 같이 움츠러듭니다. 산책도 꺼려지고 계단도 무섭고 밖에 나가기도 귀찮아지죠. 그런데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작은 실천들만 모아도 무릎은 훨씬 편안해질 수 있어요. 체중 조절, 바른 자세, 근육 운동, 스트레칭, 그리고 영양 보충까지 하루에 단 십 분만 투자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하실 일은 딱 하나. 오늘 당장 한 가지라도 실천해보는 겁니다. 내 무릎은 내가 지킨다는 마음으로요. 꽃시니어 정보통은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건강 이야기들 차분하게 쉽게 전해드릴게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